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이 부 음, 디스워오브마인 시작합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예, 컴퓨터를 바꾸기 전에, 그러니까 작년 말에서 올해 초 사이에 예, 한번 시도해봤었을 겁니다. 시도를 해봤다가 안타깝게 안 되는 바람에 예, 그냥 몇 번 도전만 해보고 말았었죠. 일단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디스워오브마인 오늘이 그러니까 뭐 사실상 첫 방송이고요. 어, 뭐 별다른 일이 없다면 일 번부터 차례대로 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시작하는 건 일 번 이거네요. 음, 이거 뭐냐 근데? 옵션을 켜면, 음, 켜지 않으면 무작위 추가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엔딩, 장소와 캐릭터들 엔딩이 포함된 Anniversary Edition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럼 당연히 해야죠. 예, 그럼 이거 일 번 카티아, 브루노, 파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부터 시작이죠. 음, 사실상 제가 예, 많이 고민하긴 했어요. 예, 뭐 알고 있는 내용이 없지는 않거든요. 제가 분명히 약간 플레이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렇지만 예, 어쨌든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시작을 했는데, 일단 마우스는 좀 안 보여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내전이 발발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뭐 몇 주 지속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제 고립시킨 지 일 년이 지났고 뭐, 뭐 시달리고 있죠. 그리고 카티아 얘는 이제, 음, 리포터였고, 예, 브루노는 티비쇼가 있었다. 파블은 축구팀 스타 플레이어였다. 카티아 그러니까 예, 음, 리포터였으니까 알고 지냈던 사이라네요. 극적으로 만나게 되었고, 예, 뭐 극적으로 뭐 찾아다니고 있는 상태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카티아부터 시작을 하면은, 음, 이동이 어떻게 하니? 아, 그냥 클릭이구나. 일단, 일단만 하나씩 하죠. 일단 하나씩 다 파겠습니다. 문은 여기 달려있고, 어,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는데, 일단 전부 다 챙겨야죠. 나가고, 전부 챙기고, 나가고, 예, 여기도, 어, 일단 탭, 탭키가 이거죠. 탭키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 뜯고, 너도, 너도 이거 뜯고, 너는 이제 여기서 이거 일단 열고, 음, 일단은 다 뒤질 겁니다. 다 뒤져서 뭐라도 나오는지, 예, 챙겨야죠. 뭐 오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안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니까, 예, 일단 다 해보기로 하고, 그 와중에 다행이네요. 예, 뭐 다행인지는 좀 잘 봐야 되긴 했지만 물론 이걸로 나갈 수 있고, 예, 탭 탭해서 이것도 다시 찾고. 어, 아무래도 첫날부터 다 해야 될 겁니다. 예, 전부 다 챙기고, 예, 사실상 제가 <laughs> 예, 낯설긴 낯설어요, 엄청. 일단 다 챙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한번 털라고 하고, 여기서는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 아니구나. 어, 일단 뭘 볼 수 있나? 아, 그러네. 문 딸 수 있는 게 좀 제한되긴 하네요. 카티아는 마저 이걸 캐라고 하고, 차라리 얘 요리사라고 하는데, 아, 처음부터 이러네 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게 일단 이거 만들어야죠. 침대. 침대를 일단 만들어야 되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이니까. 아이고, 실수. 어, 침대를 만들기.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만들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열심히 땅 파헤치고 있고, 얘도 파헤치고 있고, 음. 어, <laughs> 일단 난잡하네요. <laughs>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조금 난잡하게 되고 있습니다. 음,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그래도 세 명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되겠죠? 어, 뭐 첫날부터 뭐, 뭐 누가 올 것 같진 않고 다행히도. 일단 이 만드는 거 다 된 건 확인했으니까 얘는 그냥 자라고 하죠. 어, 아픈 녀석한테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리고 밤에 경계 세우면 되고, 어, 밤에 가는 거는 음, 얘일 겁니다. 얘. 예, 빠르죠. 축구선수기 때문에. 축구선수 뭐 이 모든 난리가 시작되기 전 아내와 아들과 함께 있었고, 어, 그래서 뭐 쭈르르르 갔죠. 전쟁통에 축구선수가 누가 필요로 하냐 이러면서 쓰레기를 뒤지며 살고 있고, 이게 최선의 선택이라 여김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이런 상황이라면 그럴만해요. 근데 예. 전쟁 겪어본 건 아니지만 뭐 배경은 많이 봤잖아요. 이런 식으로 거기서 봤을 때 뭐 희망찬 배경은 아닙니다. 적어도. 일단 문은 이걸로 따주고, 음, 음, 훌, 일단 다 됐죠. 다행히 붕대가 나왔네요. 여기서 다행히 붕대가 나왔고, 다행히 안 다쳤네. 그 와중에 다쳤으면은 봉변이었죠. 뻔하게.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이거 따고 따고 딸 게 또 있네요. 생각보다. 어, 이 문은 여는 거였고, 그럼 좀, 그럼 좀 이것 좀 파자. 너도. 음. 그 다음에 너도 이거 파고. 아마 여섯 시였나요? 이거 끝나는 게? 몇 시에 끝나지?
그쵸, 삽을 만들었어야 됐나 싶긴 한데 어쨌든간 일단 아픈 녀석은 좀 재워서 나을 수 있기를 기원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밥 만드는 것도 곧 만들어야겠죠 아마. 예, 붕대 하나 있고 아직 안 연 게 두 개, 예, 두 개 있네요. 세 개? 어, 다 하면 세 개까지 되겠네. 이 정도 딱 되네요. 그리고 이제 구멍 뚫린 데도 막아야 되죠. 나무를 가져왔다는 얘기일 거예요 아마. 특별히 문제가 없다는 전제로 물론 가야겠지만 일단 그렇다는 거 생각해두면 되겠고요. 그리고 배경음악이 잘 안 들리네요. 배경음악을 조금 더 키웠습니다. 배경음악 자체가 좀 있는 게임이니까 뭐 소리는 차차 조절해 보도록 하죠. 예, 뭐 당장 뭐 빨리빨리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 어, 서둘러야 되는 건 그 와중에 맞겠지만, 음, 일단 그렇다 치고, 일단 소지품에서 나무가 열일곱 개, 부품 열 개, 뭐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책도 있고. 음, 이거 딱 두 개 다 파헤치면 딱 끝날 것 같은데, 어, 이 친구는 밤에 재워놓고, 협상가는 여기 상인이 왔을 때 쓰면 되죠. 음, 협상가는 상인이 왔을 때 쓰면 되고, 얘는 달리기가 빠르니까 가서 허무는 데 쓰면 될 거고, 설마 아프진 않겠지, 이런, 이, 이거 했다고. 이거 빨리 뜯고, 예, 뭐 허무는 데는 문제 없을 거니까. 그리고 예전에는 저걸 했었는데 요즘은 모르겠네요. 요즘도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아, 또 잠겨있네 저거는. 잠겨있으면 빨리빨리 오자 이제. 예, 우클릭하면 빨리 오죠. 생각보다. 우클릭하면 서두르니까 됐고. 음, 제발 파다가 다치지만 말, 않기를. 다치면 제일 난감하죠 솔직히. 일단 의자 이거는 필요 없고, 이거 금속 가공대도 아니고, 조제판 스토브 금속 가공대로 해야 되나? 금속 가공대를 만들긴 해야 되네요. 어, 이건, 이건 애초에 선택지가 없네. 만들어 만들어야겠다. 아, 또 헷갈렸네. 음. 여기다 이렇게 장소를 눌러야 만들어지죠. 한글화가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혹시 얘가 아직도 아프네. 여전히 아픈 친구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끝났습니다. 음, 이제 밤이 되겠죠? 여섯 시 기준으로 해서 모험 다니면서 이제 좀 모으고 해야 될 텐데, 여섯 시가 아니었나? 아니네. 조금 더 가능하네. 여기서 빠루, 뭐 삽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하나 만들죠. 빠루. 저게 있어야 예, 뭐 가서 뜯어올 수 있을 거니까. 근데 지금 시간이 간당간당할 것 같다 어째. 사십 분, 오십 분. 음, 무리수였네. 예, 만들진 못하겠네요. 그리고 현재 기온 이십이 도고요.
이거 되니? 잠겨있네. 이걸 뜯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예, 아직까지 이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업그레이드 하려면 뭐가 필요하니? 음, 업그레이드 하려면 여러가지가 다 들어가네요. 열네 개 다 들어가네. 아, 그러자, 만들자. 어차피 할 것도 없었으니까. 이렇게 예, 딱 책 가져왔네요. 책 들어왔고 새로. 예, 그리고 밤이 됐습니다. 결국 얘는 조금 아픔이니까 어, 그냥 자라고 하고, 얘는 경계 세우고 수집 가죠. 이렇게 열두 칸이네요. 다행히. 그리고 유령의 집이 있고, 어, 파괴된 빌라가 있고, 도둑질 해야 될 수도 있다 그러고, 여긴 사람이 살 수 있다, 친절하지 않다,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여기부터 가면 되겠네요. 가져갈 거는 예, 빠루를 가져가지 말죠. 일단 일단 그냥 가보죠. 일단 얼마, 일단 뭐가 필요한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가도 늦지 않을 겁니다. 일단 여긴 버려진 데처럼 보이죠? 딱 봐도. 일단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잠깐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거 보고, 일단 내려가야죠. 내려가고 문 뜯고, 이렇게 뛰어다니면은 이게 지금 소리거든요. 이게 소리가 나는데, 음, 그렇죠. 여기 일단 톱 필요하네요. 톱. 톱 필요하고 여기까지 할 수 있고, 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예전에 저렇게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일단, 일단 다 챙기고, 일단 톱 하나 필요한 거 확인했죠? 이거 톱 하나 있으면 여기 안에 거 두 개 다 파밍할 수 있고, 일단 이렇게 되면 곰인형은 잠깐 빼놓고, 어, 이것도 잠깐 빼놓고, 물도 한 방울이니까 빼놓고, 이거 챙기고, 또 챙길 만한 게 탭이 아니고, 나무는 일단, 예, 일단 다 챙겨보죠. 최대한. 나가서 일단 이쪽으로 빨리 가자. 음, 재료는 이 앞에다 모아놓을 거예요. 이 앞에다가 최대한 또 낑겨놨다가, 어, 몇 시까지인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지금 다섯 시까지였나? 세 시까지였나? 하여튼 일단 넣어놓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넣어놓죠. 아, 아니구나. 반대로구나. 반대로. 일단 이것들은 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다시 가서 또 여기, 아니다. 이제 가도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이쪽에다 다 모아놓을 겁니다. 일단 냉장고에 먹을 게 있겠죠? 먹을 게 일단 우선순위에 들어가니까 일단 싹 다 챙기고, 예, 일단 다시 이쪽으로 넣어놓고, 약간 한 십 분쯤 걸리는 게 좀 유감스럽긴 한데 어쨌든간 여기서 제일 슬픈 게 저 나무예요. 나무 두 개가 한 칸을 차지하기 때문에 만약에도 그렇고, 일단 이쪽부터 열어봐야 되는데, 아, 이쪽 뭐 만능 키, 음, 그럼 두 개가 필요하네요. 총 만능 키 두 개를 가져오느냐 바로 하나를 가져오느냐 그건데, 여기를 보면은 이제 어, 이렇게 많죠. 뭔가 많이 써있네요. 그리고 뭐가 써있나봐요. 수비라에게 안전, 안전을 생각했지만 전쟁이 발발했다. 걱정하지 말고 어, 편지를 쓰고 있다. 나를 위해 기도해줘. 코피가. 그렇다네요. 됐죠? 일단 여기 다 파밍했고, 여기다 다 파밍했고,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되겠네. 여기만 잠깐 음, 한 두 번만 더 오면 되겠네요. 여기는 뭐 잠긴 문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빠루를 하든지 준비하면 될 거고, 어, 어쨌든 쇠톱 필요한 건 사실이죠. 쇠톱. 쇠톱이 하나 필요하고 열쇠가 필요하니까 템 좀 준비해와서 여기도 나중에 다 털어버리도록 합시다. 뭐 다 볼일 다 끝났네요. 그러면 특별히 더 걸릴 것 같진 않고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지도 않으니까 빨리 이제 필요한 거 챙겨서 가도록 하죠. 비싼 거 위주로. 일단 이것들 다 넣어버리고, 일단 음식 다 필요해요. 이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당연한 말이지만 뭐 물도 필요하긴 한데, 그리고 부품도 챙겨가야죠. 부품 챙겨가고, 어, 많이 챙겨갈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이것도 필요할 거예요. 분명히. 저거는 무조건 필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두 칸 남았죠? 이거 일단 무조건 챙기고, 약초, 허브 일단 이건 아니고, 어, 다음 이제 한 칸 남은 거를 뭘로 가져가야 될까요? 음, 이게, 이게 낫겠다. 설탕 챙겨서 가죠. 이제 자, 귀가합시다. 일 일차는 이렇게 끝나겠네요. 음, 밤 일. 음, 생각보다 시간이 여유롭네요. 맵이 좁아서 그런가? 제가 본 영상들은 주로 막 빨리빨리 가야 되고 막 조급하고 이랬는데 다행히 별일 없이 지나간 모양입니다. 아, 맞다. 이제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봐야 되죠. 별일, 어, 별일 없어야 되는데 제발. 아, 조용했네요. 다행히 조용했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빠루를 뜯고, 넌 이제 여전히 아프냐? 어떡해? 넌 빨리 이거 하고, 너는 이제 어, 너가 할 만한 일이 뭐가 있나? 어디 보자. 이걸, 이거, 이거, 어, 이걸 일단 뜯고 시작하자.
낮에는 바쁘니까 다 같이 일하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삽도 하나 만들어야죠. 삽. 음, 삽이 근데 여기가 아니구나. 나가고 이게, 이게 하나 여기네. 예, 일단 여기서 삽 하나 만들고 얜 자라 그러죠. 오한이 느껴진다. 근데 넌 아직 좀 일 좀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어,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필터. 어, 이거 아니었네. 필터가 아니라 어, 재료가 나무가 모자라네요. 하필이면. 아, 이러면 빨리 걔가 와줘야 되죠. 음, 이렇게 되면은 빨리 상인이 와서 그 상인에게서 뽑을 수 있는 걸 뽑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얘는 빨리 좀 자라 그러죠. 차라리. 저격수 하는 거 보니까 예, 거기도 있나 보네. 저격수는 잘 해야죠. 차 뒤로 소리 들으면서 차 뒤로 숨으면서 가서 예, 잘 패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겠죠, 물론. 음, 약이 있네 여기. 일단 한숨은 돌렸네요. 근데 원래 분명히 나무를 분명 했던 것 같은데 뭐지? 분명히 나무를 분명히 있었던 것 같- 같거든요, 기억상. 나무 하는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없을까? 신기하게. 어, 여기 안 열었던 것 같은데? 역시 혹시 열었나? 음, 여기 안 열었나? 열었나? 열었었네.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 다 열었죠, 이제. 이거 하나 남았고, 여기는 이거 뭐니? 쉬는 건가? 휴식? 아, 이게 나왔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가치가 좀 애매하죠. 나중에 물론 이제 카티아가 있으니까 많은 짓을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애매하다는 거 사실이고, 그리고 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자야 되죠. 어, 조금 아프긴 한데 그래도 아, 그렇다고 지금 약 먹일 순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니까 일단 좀 서 있으라고 하고, 어, 상인 혹시 안 오나 오늘? 오늘쯤 상인이 와줘야 되는데, 음, 그래야지 좀 편안하죠 제가. 음흠. 상인이 몇 시에 오더라? 아, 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 방송 혹은 영상을 보고 계신 분께 미리 말씀드립니다. 음, 말씀 두 번 말했네. 어쨌든 이 영상은 뭐 공략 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그냥 뭐 처음으로 이제 디스워오브마인 직접 플레이해보는 유저가 예, 알아가는 과정을 할 예정입니다. 뭐 이제 공략 같은 걸 보긴 볼 건데 그래도 예, 아무래도 이제 보는 것하고 실제 하는 것하고는 약간 다르죠. 그 점 일단 참고하시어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디 보자. 자자자, 얘도 할 거 없으니까 이게 뭐라 그러고 넌 자, 넌, 어, 너가 제일 오고. 음, 요리사니까 요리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요리를 해야 되는데 오늘 상인이 안 오나? 어, 일단은 그냥 지새우고 있거든요. 별 생각 없이. 그리고 분명 여기도 막아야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음, 뭘까요? 왜 안 될까? 분명히 막아야 할 텐데 어떻게 막는지도 까먹었고, 어쨌든 음, 일단 형상된 나무가 많이 필요하네. 부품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것 중에서 예, 쇠톱이 필요한데 쇠톱 지금 못 만드네요. 하필이면 쇠톱, 음, 하여튼 여러가지. 이번에 빠루 들고 가면 되죠. 빠루 하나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특별히 뭐 특별히 믿을 것 같진 않은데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또? 뭐 도움되는 거 만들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땔감을 벌써부터 만들 필요는 없죠. 제가 나중에 이거는 해볼 수 있겠는데 이 정도? 이건 미리 만들어 놓죠. 땔감. 뭐 겨울 되거나 이러면 이제 난로를 만들어서 버텨야 될 거예요. 그때가 오기 전까지만 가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밥은 무조건 예 나중에 할 겁니다. 밥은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아 맞다, 이것도 있었구나. 담배를 피우네 얘가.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레스토랑을 가지고 있었다. 브루노의 요리법 티비쇼도 있었고. 그리고 예 그렇죠. 음, 이 전쟁이 얼마나 지속될지 누가 알겠어 라고 하고, 얘는 도시에서 자랐고 리포터로서 일을 시작했고, 음, 자원에서 봤다 그러죠. 예. 내 집이 폐허가 되고 가족들이 사라진 걸 봤다. 여기 온 이래로 난 가족들을 계속 찾고 있다. 예, 엔딩을 잘 보면은 저 가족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죠? 딱 봐도. 넌, 어, 이제 조금 됐고, 배고픈 거는 나중에, 음, 허기짐인가요? 하여튼 이 다음 단계 때 할 겁니다. 지금부터 먹기는 좀, 그래서, 어, 다 통조림도 아니고, 이건 뭐냐, 근데. 음, 낯선 게 있네요. 이거는 한방약, 이거는 그냥 약, 이건 붕대인데, 어허, 어쨌든, 음, 일단 끝났습니다. 어, 뭐, 안 오네요. 더 올까 했는데, 이건 조금 무리였던 모양입니다. 아, 일단 이거 하루를 마치고 빨리 넘어가죠. 어, 어정쩡하게 하느니 넌 좀 더 자고, 너는 이제 <clears throat> 음, 얘도 되네. 그럼 얘가 경계 세우고 얘 수집 가죠. 이렇게. 새로운 곳이 나왔네요. 포격당한 학교, 예, 노숙자들이 있다고 하죠. 노숙자들. 어, 세인트 메리교회에 예, 교환하는 곳이고, 여기를 갈 준비를 하죠. 그러면 예, 준비하고 빠루 하나 들고, 아직 쇠막, 쇠목 이런 건 없으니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모아놨으니까 예, 특별히 헤맬 건 없을 거예요. 그쵸? 어, 빨리빨리 가서, 확실히 느리긴 느려요. 그 워낙 빠른 거기도 한데 동시에. 그 다음에 이쪽을 터서 여기 빨리 헐어, 헐어주고요. 여기서 뭐 별거 없겠죠? 어, 이쪽으로 나갈 수 있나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이 범위 보이죠? 범위. 이 범위입니다. 이 범위가 소리가 다 들린다는 얘기예요. 여기 숨어있네. 이렇게 아이템들이 여기 있었네요. 여기 아이템들이 어우 뭐 많다. 약도 있네요. 심지어. 야, 좋은 거 있네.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어, 담배도 있네. 아, 이것도 있네요. 밀주. 물품 교환용으로 잘 들어간다. 고기재료, 담배, 나무, 어쨌든 이것까지 챙겨서 일단 내려가서 담아놓고 다시 오죠. 일단 담아놓고 다시 오고 톱 만들 수 있을 때 와서 허물면 되니까. 일단 다 싹 넣어놓죠. 일단 뭉쳐질 건 뭉쳐지고 될 건 돼야 되니까. 나중 가면 진짜 나무를 가지러 올 일도 있을 것 같아요. 나무 스물네 개 한 번에 왕창 가져가려고. 이럴 때는 이렇게 소방관이 유리하죠. 이렇게 뭐 파밍할 때는 소방관이 있다면 아마 많이 유리했을 겁니다. 근데 일단 제가 아니니까. 아이고 실수. 여기 뭐 있나? 이리로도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죠? 왠지? 응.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빨리빨리 건너가서 여기서 <clears throat> 한 나무 다 넣어놓고 비싼 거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에, 이건 다시 당연히 가져가야죠. 당연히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밀주 챙겨야 되고, 아이고 밀주 무조건 챙겨야 되죠. 그리고 집 그거 하려면 또 이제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일단 약은 당연히 필요한 거고, 질 좋은 담배도 어, 아 일단 내버려 두죠. 질 좋은 담배는. 음. 그 다음에 무기 파편 당연히 챙겨야 되고, 부품 네 개짜리 챙기고, 예, 나무를 챙겨야 되나 총알 챙겨야 되나. 흉기류에 필요한 총알, 음, 이건 화약이죠. 총 만드는 재료고. 이제 여섯 칸이 남았는데, 음, 음, 아, 나무 가져가야겠다. 한 건 좀 보내볼까 했는데 이 정도는 가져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담배 하나보다는 음, 아마 이게 낫지 않을까.
담배가 있으면은 그 이제 요리사가 엄청 좋아하겠죠? 담배 있다는 거 만들어도. 이렇게 가죠. 이렇게 열두 개 더 가지고 가니까 어, 많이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좀 가방이 좀 제한되네. 내일 올 때는 이제 빠루 필요 없으니까 빠루는 제외하고 열두 칸 가득가득 실어서 오면 되겠습니다. 또 간밤에 별일 없었어야 되는데 과연 음. 그리고 이것들도 막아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아직 이거 막는 게 안 나왔네요. 어, 책일.